그러니까 지금 김정은 정권에게는 이 정치적인 혼란이 굉장한 호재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가 손쓴 것도 아니고 지금 한국에서 막 지금 탄핵이니 뭐니 해가지고 지금 또 뭐 이게 뭐 계엄해가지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가고 있는데, 김정은이가 여기에 이제 개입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이 한국에 나와 있는 간첩들 또 친, 친북적인 세력들에게 계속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요. 그리고 전단지까지 만들어 가지고 이제 뿌려주기도 하는데, 문제는 뭐냐면 내, 북한 내부 사정이 워낙 안 좋고, 그리고 자기네 군대 특수부대가 지금 상당 부분 러시아로 이동해 있고, 그러니까 전쟁 중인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 이제 한국이 개입을 해서 이 정부가 이제 뭐 대통령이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설픈 개입으로 인해서 이제 북한이 반격을 당하거나 이게 군사 분쟁가 되게 되면 북한이 더 위험해집니다, 사실은. 그렇잖아요. 지금 북한의 무기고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러시아를 다 보냈어요, 지금. 예? 그러니까 지금 전쟁 나게 되면 북한은 그냥 그대로 망하는 거예요, 사실은. 뭐 핵을 뭐 쓴다고 하는데 핵은 절대로 못 쓰는 거, 거죠. 핵을 쓰는 순간 평양은 삭제됩니다, 완전히. 예? 한반도가 없어지는 거죠. 근데 김정은 본인이 살자고 지금 저렇게 발버둥 친 사람인데 그 핵을 쏘가지고 자기 목숨을 날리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핵은 그냥 이제 협박하기 위한 수단이고, 실질적인 뭐 무력 충돌이 났을 때 대한민국이 압도적으로 북한군을 갖다가 이렇게 무력화시키게 되면 김정은 정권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금 김정은 정권이 우려를 하고 있고, 여기에 지금 집중을 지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, 한국, 한국에 개입할 수 있는 여력은 사실 남아있지가 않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